여기가 몇 고지 정도 돼?
여기요?
자, 능이 발견했습니다. 자, 상당히 크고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도 능이요. 자, 채취하고, 자, 또 다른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자, 좋습니다.
아, 이건 잘 안.
자, 능이 좋죠? 자, 큰 능이 하나 발견. 자, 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능이 발견했습니다. 자, 여기도 있고, 자, 앞에 보시면은, 자, 여기도 있고, 자, 그리고, 자, 여기 밑에도 보이시죠? 자, 능이 여기도 있고, 또 찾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위기는 좋죠? 자, 감사합니다. 자, 여기도 능이 좋습니다. 자, 능이 상태 좋습니다. 자, A급.
네, 너 가르치는 거야.
<laughs> 올해 첫 영지버섯 봤습니다. 상태 괜찮습니다. 자, 괜찮은 노루궁뎅이 버섯 하나 발견했습니다.
야, 오늘 끝낸다.
여기가 800?
890.
890.
응, 900.
자, 900고지 정상에서 자, 사진 한번 담아봅니다.
800.
배경이 너무 멋있습니다. 자, 오늘 저희 일행팀 형하고 같이 자, 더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따온 능이 건조해서 자, 보관하겠습니다.